안녕. 해줘!
뭐야, 브이로그야?
추석 봐야지. 정신 차리자.
근데 사실 너무 좀 쫄았어, 오다가.
아니 원래 이렇게 안 하잖아. 아 진짜 많네. 어, 사람 진짜 많아.
맞아. 해줘. <laughs> 이상해. 학교에서 찍으니까 진짜 이상하다. 이건가? 응. 야, 볼펜 안 나.
네? 네.
가는 게. 아, 진짜 미치겠다. 아, 너무 오글거려.
볼펜을 안 들고 와서 하나 샀어요.
일단은 됐다. 그럼 나오겠지 뭐. 나오겠다. 매콤은 처음인데.
깨먹을까봐 너무 무서운 거야. 그래서 아무거나 사서 맛있어.
떨어졌어. 나 이제 집에 가야 돼.
가자.
집에 보내주세요.
아, 가만 있어봐.
진짜 개웃겨.
주작이야, 주작.
나와?
그 재밌냐?
그게 순서 그거네. 대박 재밌어.
남주혁한테 애들이 다 미쳤던데?
아!
집 가요. 1시? 1시 40분인데 학교 갑니다. 오늘 수업 하나도 안 해.
졸리다.
안 보인다. 그런 느낌인데.
오늘도 찍어?
나 어제 편집도 조금 했어.
아니 그렇게 피곤한데 편집해.
고기가 3개나 있네. 나이스.
세 개 있어? 어 뭐야 나 세 개인데?
행복해.
맞아, 너가 제일 많이 나올 것 같아. 너랑 밥 먹으러 다녀가지고.
안녕하세요. 최다 출연자입니다. 아, 최다 출연자가 될 예정.
유지은 씨.
어제 거 환불하고 또 사고.
이거 그걸 켜봐.
잠깐만.
<laughs> 귀요미들, 이 귀여운 사람들.
오늘도 빨리 끝났다.
그, 바퀴. 차돌박이. 차돌박이.
보여?
아.
뭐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근데 너다, 머리가.
그러네. 머리 못 길릴 거야. 머리 끌린다.
카드를 꽂고.
소통관. 아, 나눠 먹자.
이거? 아니지? 이? 있다, 있다, 있다. 개 맛있겠다. 먹어. 배고파. 나? 이 메뉴를?
나 이거 처음 먹어봐. 맨날 규동만 먹어.
나 여기 처음 왔을 때 이거 먹었어. 신기하다, 신기해.
진짜 귀여워. 한 번만 어?
아!
오늘?
어.
아니?
감사합니다.
어? 오늘 아예 안 만. 아, 그래서 일찍 나왔구만.
그럼 밥 먹으면 얼마큼 걸려?
뭐?
나와. 우리 여기서 수다 가방 두고 가도 되는데?
오케이, 오케이. 어, 맞아. 우리 여기 계속 앉아있을 거야.
우리가 지켜주고 있을게.
가방에 돈이
공원입니다. 다음은 대원 터미널입니다.
자신의 생각을 사진으로 말하는 사람.
음식 잘 나온다. 감사해요. 괜찮아. 그래?
아, 이거 책 아니야?
아, 뭐야.
귀요미다.
멋있는데? 왜 이렇게, 나 절대 못.
인사해줘. 어때? 카드 잃어버려서 우울한 흰거. 어떡해. 아, 좋아, 좋아, 좋아.
가리지 마.
어, 저기 있어. 이렇게 가려줄게.
이거 아끼는 게 얼마나 좋아. 근데 엄마도 아빠도 아끼려고 하지.
감사합니다.